그것이 뭐 복지관에 그런데 뭐 가가 할 수도 있잖아. 복지관에. 응?
프로그램 이렇게 동네, 우리 동네도 보니까 뭐 있고, 이런 큰 복지관 있잖아요. 가면 프로그램이 많아요.
그 많지.
밑에 밑으로 깡 치고 있고 뭐 노래 부르는 것도 있고 많습니다. 한번 시간 나시면 그런 것 좀 많이 참여하는 게 좋습니다.
이 처음에 가면은 좀 시시할 수도 있는데 그게 그리 생각하면 안 되고 계속 하면은 인지 능력이
이제 가구를 해놓은 거 같잖아요. 좀 따로 지금 이건데.
같이 안 하고서는.
떨어지지 안 하거든.
예. 원래 그걸 이제 지금 흉내 낼 수 있으면 가구를 바로 해보지.
<laughs> 그렇지.
그럼 하나의 생을 한다. 여기
그 대신 과하게 간 건 하지 연세가 있으니까.
노래하기도 하고. 예. 위가 가는 거 밑에 굵지.
이 다이아몬드도 어렵더라고.
예. 이거 변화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, 지금 뭐 똑같다. 빛이 배 안 하고 빛이 그대로 같이 비치고 책하고는 하나도 안 닮았어.
<laughs> 맞아요. <laughs> 똑같아갖고, 예, 맞아.
예.
음량이 있어야 되나.
그렇죠. 저런 건 음량하는 이건 전혀 없네. 뭐, 똑같이.
그렇지. 요즘 음량은 조금 있지. 좌측 가늘고 우측 굵게 나는 거. 그 초사체가 저게 가장 잘 보인다 아닙니까, 지금. 초자도 이렇게 쓴 거예요. 여기 점 두 개 찍어야 되는데, 이게 여 길게 올라갔잖아. 글자도 특이하게 쓰는 글자가 많습니다. 나중에 늙을 놓자 보이죠, 뭐. 여기 해놔보자. 경사 엄청나게 올라가지요.
아, 이 점이 여기서 이렇게 됐구나.
예. 이거 떨어지가 집이갖고.
예, 예. 다른.
그거는 한초정 초축에서 나오는 거 아닌가?
그럼 저구소 밑에 달려서 적은 달인가? <laughs>
한초조경 이 책하고 똑같은 거예요?
똑같아.
네.
아,
예, 똑같은 거예요. 책만 틀리지.
그렇구나. 그래서 한초
<laughs> 그래서 맞추신 거지.
금방 썼던 분인데.
방금 조금 전에 썼는 것 같은데.
이거 나일이 있어갖고선 빛경이에요. 볕경.
예? 요 네모, 요 네모 틀리지. 요 각도, 요 각도 틀리지. 예, 요거는 yes고, 요건 yes고, 이제.
아, 예.
yes가 발신되려고.